안녕하세요. 라임스포츠 티비입니다. 이번에 일본 피팅 전통 브랜드인 지오텍 골프의 초청을 받아 일본의 명문 구장 중 하나인 타이헤이요 클럽에서 라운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구장 소개와 함께 한국 골프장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희 호텔은 치바추오역 근처였는데 타이헤이요 클럽까지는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이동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골프장 차이를 이야기해 보았는데 한국 골프장 가격에 놀라는 부장님의 리액션을 듣다 보니 다시 한번 한국 골프장 가격이 비싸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다녀온 곳의 비용은 영상 마지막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찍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이거 안 나와. 어, 저 앞에도 있어요.
타이헤이요 클럽은 일본 전국에 열여덟 곳이 있는 명문 클럽인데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이치하라 코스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오픈한 유서 깊은 코스로 치바현에 있습니다. 치바현은 골프장이 백오십 개가 훌쩍 넘어 일본 내에서 골프장이 가장 많은데요. 이치하라 코스는 구글 평점 사 점 이 점을 받을 정도로 그 중에서도 상위권에 위치합니다. 클럽하우스 내부는 크기는 작았지만 있을 것은 다 있었고 테일러메이드와 계약을 맺었는지 클럽, 의류, 볼, 액세서리 전부 테일러메이드 제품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한켠에서 테일러메이드 큐아이텐 시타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 큐아이텐 시타 클럽을 라운딩하는 동안 대여해서 플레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타이헤이요 클럽은 레스토랑을 아침 일찍 열어 아침 식사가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한국과 다른 골프장 에티켓이 있었는데요. 식당 입구에 이렇게 모자걸이가 있어서 모자를 벗고 식당에 입장해야 합니다. 모자를 쓰고 입장해도 누가 제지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일본 문화와 다르다 보니 일본 골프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맥주와 와인을 포함한 주류와 음료, 토스트, 핫도그, 베이컨과 계란 후라이 같은 간단한 메뉴가 있네요. 간단히 식사를 마치고 나와서 일본 사람들은 어떤 클럽을 사용하는지 궁금해 구경해봤는데요. 일본은 유명 피팅 브랜드가 많으니까 피팅 브랜드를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했는데 한국과 다르지 않게 타이틀, 캘러웨이, 핑 이렇게 삼 사가 많이 보였습니다.
저희 클럽들은 쓱 한번 둘러보자면 아무래도 라임스포츠는 지오텍 총판 회사이기 때문에 주력으로 지오텍 회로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네요. 여기서 잠깐 지오텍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 지오텍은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어 삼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클럽 헤드, 샤프트, 그립은 물론 골프 피팅에 필요한 모든 부품들을 제조하여 전 세계에 유통하고 있으며, 일본 내에서도 골프 피팅 시장에서 항상 업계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드라이버 헤드는 대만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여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부장님께서 오늘을 위해 드라이버 클럽을 바꾸셨다고 하여 잠시 자랑 타임이 있겠습니다. 지오텍 신제품인 지티 블랙 헤드에 특이하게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아닌 엔에스 프로 스틸 샤프트로 상남자의 클럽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사용하시던 클럽이 컨디션에 따라 좌우측 편차가 심하셔서 편차를 줄여보고자 스틸 샤프트로 피팅하셨는데 생각보다 거리도 안 줄고 방향성에 일관성이 생겨 만족하신다고 하네요. 드디어 라운딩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홀부터 눈앞에 펼쳐지는 코스의 조경이 정말 좋았는데요. 한국의 골프장도 조경이 좋은 편이지만 일본은 정원 문화가 발달돼서인지 뭔가 더 아늑하고 정돈이 잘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앞서 보았던 스틸 샤프트를 장착한 상남자의 드라이버샷은 어떨지 무척 궁금했는데 이 정도면 나이스 샷 아닌가요? 티샷 근처에 한국과 같이 이런 순서 뽑기 막대가 있길래 앞팀들을 기다리는 동안 재미로 뽑아보았습니다.
Number four. Four? 아, three. 아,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저희와 같은 팀에서 라운딩을 하셨던 지오텍 해외 영업부의 코사카 과장님을 소개합니다. 코사카 과장님의 무기는 지오텍의 인기 모델인 지티 나인 드라이버네요. 샤프트는 아직 한국에 정식 출시되지 않은 후지쿠라사의 뉴 다이아몬드 스피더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피더는 낮은 토크 대비 부드러운 타감으로 직진성이 좋아 비거리를 추구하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드렸던 샤프트인데,
지티 나인.
단종이 되어서 많이 아쉬웠지만 전작의 장점들을 새롭게 계승하여 출시되었다고 하니 한국에서의 정식 출시도 정말 기대되네요.
한국에는 내년 일월쯤 정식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든 지오텍 직원분들이 첫 샷 시작 인사를 해주셔서 신기했는데요. 역시 일본은 예의를 중요시 생각하나 봅니다. 라운딩을 하면서 미묘하게 한국과는 다른 점들이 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첫 홀에서 한 명만 파를 하면 모두의 스코어를 파로 기록하는 일명 일파만파 문화가 있는데요. 일본 골퍼에게도 이런 문화가 있을까요? No! 절대로 없습니다. 나오는 대로 전부 기록합니다. 그러면 파포에서 다섯 개 오버도 기록할까요? Yes! 전부 다 기록합니다. 이렇게 엄격하면 concede도 없겠네요? 아닙니다. concede는 세계 공통 문화로 퍼터 길이 정도 내이면 오케이를 해줍니다. 이 외에도 divot move, 가드 안쪽 드롭, 멀리건 등 룰에 벗어난 어드밴티지는 한국에서는 유도리 있게 운영하지만 일본 골퍼분들은 에프엠 룰에 가깝게 즐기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시니어 골퍼들도 고반발 헤드는 룰에서 벗어난 거라 거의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합니다. 헤드를 생산하는 지오텍에서도 고반발 모델은 전부 한국이나 중국, 동남아로 수출하고 일본 내에서는 거의 공인 드라이버만 판매된다고 할 정도네요. 이곳 타이헤이요 클럽 이치하라 코스는 도심에서 멀지 않아 접근성이 좋고 각 홀이 자연림과 마운드로 완전히 분리되어 큰 연못과 벙커가 조화롭게 배치된 화려하고 우아한 십팔 홀 코스를 자랑합니다. 간토평야의 특성이 살아있는 평평한 땅에 전통적인 습지 형태의 코스로 홀들이 그림처럼 아름답고 전략성이 높은 코스는 모든 골퍼의 도전 욕구를 자아냅니다. 페어웨이는 일 년 내내 푸른 잔디 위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양잔디의 bluegrass 잔디가 깔려 있다고 합니다. 중간중간 큰 나무가 코스 가운데에 우두커니 있는 것도 묘미인데 코스를 공략해서 신중하게 플레이하는 것도 재미있답니다. 이곳에서의 장점을 또 알려드리면 카트비는 그린피에 포함되어 있고 노캐디로 운영하고 있어 당연히 캐디피 또한 없다는 것입니다. 캐디가 없어서인지 동반자들끼리 유대관계가 더 좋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캐디가 없기 때문에 벙커샷 후에는 반드시 고르게 다듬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비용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당 총 만 삼천 엔이 들어갔습니다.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순서대로 골프장 요금, 주니어 육성기금, 골프장 이용세, 골프장 요금 소비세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이용세는 십팔 세부터 육십구 세 골퍼까지 부과되는 요금이라 하고 소비세는 우리나라의 부가세 같은 개념이라고 하네요. 식대는 포함된 가격이지만 메뉴에 따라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화로 따지면 총 십이만 원 플러스 알파 정도이니 확실히 비슷한 컨디션의 한국 골프장보다 저렴한 가격이네요. 한국 컨트리클럽도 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골프의 대중화와 건강한 문화를 만들어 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남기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